저는 경기도 시흥을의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 장재철이라고 합니다. 어차피 뭐 시흥시 의원이 하더라도 자기 지역구가 있기 때문에 시흥 전체 일보다는 자기 지역에 이제 그런 제한적인 활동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태어나고 자란 곳이 군자동이기도 하고, 저희 지역구가 이제 뭐 군자동, 월곶동, 정왕, 본동, 정왕 1동까지였는데, 시흥시가 만들어지면서 상당히 그 군자동이 열악했어요. 이렇게 좀 소외된 지역으로 있어가지고 관공서라고는 정말 동성서 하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지금 생각나면 이제 뭐 군자 도서관을 만드는 거라든가, 그다음에 그 산들공원 그 과정에서 상당히 이제 직원들하고의 그 갈등이 많았었는데, 하여튼 2년여에 걸친 그런 갈등 끝에 만들어진 군자 도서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우리 후배님들이나 지역 주민들이 그 자유롭게 쓰는 걸 보면, 예전에는 그 도서관을 갈래도 안산에 관산도서관을 갔거든요. 원곡동에 있는. 근데 이제 글로 안 가셔도 되고 동네 도서관에 가시니까 그게 좀 약간 보람된 것 같습니다. 조례가 저도 뭐 12년을 의장 했다면서 많은 조례를 뭐 제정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했는데, 그 대표적인 그런 조례보다는 조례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지켜지지 않는 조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방정부의 어떤 법인데 시장은 그 조례에 따라서 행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런 게 안 지켜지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또 사문화된 그런 조례도 많고요. 그래서 오히려 조례 제정 쪽에 보다는 그 조례를 정비하는 쪽에 제가 그 특기 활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문화된 조례를 정리하고 그런 작업을 꾸준히 해왔는데, 그게 이제 그 저와 제가 이제 일 마치면서 그게 이제 정리가 안 되는. 지금도 조례에 보면 시에 각종 많은 조례가 있는데 사문화된 조례가 아직도 정비가 안 돼가 있고, 또 조례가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행정부 지키지 않는 그런 조례들, 이런 것들이 이제 더 저는 그쪽에 더 중점을 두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쪽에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요. 하여튼 조례를 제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례가 만들어졌을 때 시행정부가 조례에 움직여서 행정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것, 이것도 이제 의원의 한 몫인데, 우리 의원님들이 조례 만드는 데만 집중을 하고 만들고 나면 끝이야. 이게 대단해 그 지키는. 그래서 그런 쪽에 우리가 더 활동한 게 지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 전체가 뭐 이제 부족한 게 많죠. 저희 시흥시는 뭐 계획된 도시가 아니고, 안산시 나가고 저 소래는 또 부천시 나가고 나머지가 모여서 시가 형성된 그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뭐 계획된 도로라든가 이 기반시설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고, 근래 와서 보면 이제 우리가 신도시라는 배곧 신도시에도 보면 잘못된 도시계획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한라 비발디 그쪽 한라 가진 그 아파트인데 일차체 사이가 이 통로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뒤를 좀 뚫어서 차가 이제 교행이 이제 활발하게 줘야 되는데 그런 쪽에 그런 것들, 그 신도시를 만들 때 제가 의원 생활하고 있었는데 왜 그런 도시계획들을 제가 면밀히 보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데는 좀 일방적으로 빨리 좀 처리해서 주민들이 좀 편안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요.
네.
저는 이제 누차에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시흥은 어차피 기업 도시를 벗어날 수가 없다. 매번 시장님 오실 때마다 무슨 교육 도시니 무슨 관광 도시니 이런 것들을 표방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10,000여 개가 넘는 그런 기업군이 있기 때문에 기업의 도시를 벗어날 수가 없는데, 우리 기업들이 너무 지금 환경이 안 좋다 보니까 그 지역 경제도 안 좋고, 그래서 일단 기업에 대한 그런 방안을 모색해 주지 않으면 시흥이 살아날 수가 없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그 산단에 있는 그런 기업들에 대한 그런 부흥책을 세워서 일단 먹거리가 해결이 돼야 주변 상가가 살아가니까 그런 쪽에 좀 시가 좀 치중해 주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에 어떻게 방법이 없어 가지고요. 뭐 지금 이제 유튜버나 페이스북 그런 식으로 요새는 제가 이제 또 그 우리 그 카페를 만들었거든요. 그 105세 카페가 있는데 한 6만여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소통이 참 잘 되시는 것 같아, 신도시에. 그래서 거기에 착안을 해가지고 우리 국민의힘도 카페를 만들어 카페 안에서 이제 뭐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이런 걸 하고 그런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동아리는 이제 예전에는 뭐 정치인들이 매번 그 산악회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산이 이제 너무 이제 산악회가 좀 변질이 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는 요즘은 이제 뭐 스포츠 쪽으로 많이 해요. 그래서 뭐 볼링 동아리라든가 그다음에 뭐 요즘 골프 같은 것도 이제 대세계에서 그런 이제 산악 뭐 산행 같은 거 하는 동아리를 모임 이렇게 조직을 만들어 나가고 있죠. 뭐 저의 말이 뭐 시민한테 얼마나 격려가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오랜 시간 그 힘들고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하여튼 좀 힘을 더 내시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고, 좀 더 이런 그 방역이나 이런 백신들이 좀 그 자유롭게 확보가 돼가지고 우리 시민분들이 좀 백신도 좀 자유롭게 맞을 수 있게 그런 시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힘 잃지 마시고 용기 내시기 바랍니다. 독자분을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하여튼 우리 시흥도 젊은 도시라고 얘기하는데 저희 시흥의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그 시민들이 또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독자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